뭐하는겨? 뭐 엄마 뭐 해주는 거야? 팔자 늘어졌네. 와, 오늘은 또 딸내미한테 또 마사지를 받네. 감축이 어때? 딸 잘 뒀구만. 그건 또 뭐야? 이제 뭐 바르는 게야? 근데 너무 여러 가지네. 어휴, 때깔 좋아졌네. 무엇 하는 게 그건 또? 뭐 불 들어오는 것 같은데? 뭐 반짝반짝하네? 그건 뭐 레이저 뭐 하는 것 같은데? 피부가 좋아지나 그러면? 그 가게 들은 건 뭐야 또? 아이스크림 퍼먹듯이 그냥 퍼서 바르면 되는 게야? 야, 그 마사지 받으면 뭐 얼마짜리야 그게? 아이고 참 좋겠네. 뭐 감축이 좋은가? 와, 편안하겠네. 자긴 좋겠어. 아니 말을 해야지 말을. 몇 개를 바르는 거야? 몇 개를? 또 발라? 몇 번 하는 거면? 그건 붓이다 칠해네. 페인트 마냥. 아주 반짝반짝 하노만? 얼굴이 반짝반짝해요. 아이고, <laughs> 몇 년 젊어진 것 같으네.
엄마.
그건 뭔 봉투인데? 명절 세라고 또 봉투까지 주는먼. 일어나셔 이제.